또 하나 알게 된 게 구글 educator로서 현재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이후에도 오늘 좀 스케줄이 또 있다고 들었는데 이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하고 싶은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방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네. 네.
네.
일단 구글 Educator 그룹은요, 정말 말 그대로 구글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에듀테크들을 활용해서 진짜 그런 어떤 교육 혁신을 일으키고 싶고 그런 것들을 나누고
음흠. 음.
제 생각으로 혁신을 일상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어떤 교육자들의 모임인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감히 정의하건대 <laughs> 그런 모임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 이제 대한민국에도 각 시도별로 이제 그 GEG, 구글 Educator 그룹이라서 줄여서 GEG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오.
이 GEG들이 있어요.
네.
저는 그래서 지금 GEG 경남의 리더를 하고 있어요.
어. 오. 네.
그래서 저희 GEG 경남은 2019년 한 11월, 12월쯤에 이렇게 세워졌었고, 그때 제가 창립을 같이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열심히 다들 쌤들이 너무 활동 잘 해주시고 그러고 계시는 그룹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구글 기반의 뭔가 교육과 관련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사용해 보거나 수업안을 개발해 보거나 이런 정도일 것 같은데 혹시 더 다른 활동은 뭐 어떤 걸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요.
네.
네.
구글 Educator로서요?
네.
구글 Educator로서 이제 자체적인 연수를 기획해 볼 수도 있고요. 자체적인 연수 기획해서 저희 GEG 경남 같은 경우에는 6월에 이제 시도교육청 연수원에서 이렇게 연수를 저희가 기획해서 진행을 합니다.
어,
제가 기획을 했었는데 그 기획안이 선정되어 가지고 이제 선생님들을 연수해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제 그 회원들 간의 네트워킹 같은 것들도 이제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회원분들도 사실은 일방적으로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배우실 필요도 있거든요.
오, 네. 음, 네. 어, 음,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는 연사분들을 조금 관련해서 초청해가지고 강연도 우리가 들어보고, 그런 식으로 하고, 사실 또 그래요.
네. 어, 음, 네.
GEG라고 하면은 이제 물론 구글 기반의 어떤 도구들을 물론 주로 활용은 하지만 구글 도구만이 항상 옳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그룹은 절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어떤 educator 그룹들, 이제 구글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에도 MIEE라고 해서, 그죠?
아, 네. 네.
네, 혁신 교사들이 있고 그분들이랑 collaborate 해가지고 뭐 수업 나눔 같은 것들도 해보고, 실제로 5월 31일에 저희가 GEG 경남이랑 MIEE 선생님들이랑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이제 진짜로 강당 하나 딱 빌려놓고 수업 사례를 그냥 진짜 자유자재로 프리스타일로 <laughs> 말 그대로 한 거예요.
음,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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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축제처럼. 네.
자, 다음 사례 나누실 분 나오세요 이러면은 나와서 진짜 무슨 그 힙합 하듯이 약간 <laughs> 진짜로 그렇게 하는 거를 지금 기획해서 지금 그래도 혹시나 미리 하실 분 여쭤봤는데 일단 연사로만 나오시겠다는 분이 지금 한 10분 돼서 지금 예, 연사 지금 네, 한 대관을 한 3시간 해놨는데 지금 이거 되나 하고 지금 일단은 그런 것들도 기획하고 어쨌든 GEG는 또 GEG끼리도 연계를 또 많이 해요.
어, 네. 네. 어, 어, 오, 그것만 들어도 모자랄 것 같은데요? 네. 야. 음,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구글 코리아 가는 것도 이제 그런 네트워킹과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음, 네. 어허, 네.
하면서 이제 그런 어떤 교사들이 어떤 자발적인 학습 공동체, 움직임, 그 어떤 연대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가장 키 포인트이지 않나, 이 구글 Educator 그룹의.
움직임? 네. 그쵸. 전학고? 음, 음. 아하, 네.
근데 말씀만 들으면 이제 평소에 좀 컴퓨터나 이런 IT 쪽을 잘 모르는 선생님들은 아, 나랑 먼
예.
나는 아닌가 보다.
얘기구나.
어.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전혀 모르는.
네.
<laughs> 네.
모르는 분들도 이제 오시면은 네,
관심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음, 음, 어,
친절하게 저희가 가르쳐 드리고 관련된 연수도 해드리고 하고 있고, 일단 자격 요건 없어요. 일단은
네.
아,
배우고자 하는 의지 있으신 분이면은 누구나 가능하시고, GEG South Korea라고 이제 구글 쪽이나 크롬이나 뭐 입력 검색하시면은 그 페이지가 나옵니다.
음, 음. 네. 검색. 네.
그래서 각 시도별로 지역별로 선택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은 담당자가 이제 네,
오, 네. 연결을, 방법을,
아.
컨택을 이제 GEG별 리더한테 이제 연락을 하는 거죠.
네. 오.
저는 병준 쌤한테 DM 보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아, DM
하고
<laughs>
보내주세요.
싶어요. 어떻게 하죠?
네.
네.
DM 보내셔도 됩니다. 예, DM 하셔도 됩니다.
어.
네.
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IT에 좀 약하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까 처음에 이제 설명하셨을 때 이제 또 경제금융교육도 관심이
네네.
음, 음,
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거 관련해서 메타버스로 이제 메타버스 상에서도 활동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네네.
음.
음,
거기에 대해서도 저도 이제 그런 데 관심 많으니까 좀 궁금해서 네,
어, 그쵸. 저희 또, 그쵸.
음.
또 여쭤보겠습니다.
궁금하죠. 네.
네, 일단 <laughs> 뭐 경제 금융교육 쪽은 관심은 계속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전공을 한 게 일반세계 교육이어서 경제학도 이제 나름 기본 얕게 배우기는 했고요.
음.
네, 그렇죠.
다루는, 네, 그죠. 음.
예, 배우기도 했고 이제 경제 교육 같은 것들도 실제로 하곤 했는데 관련돼서 이제 제가 가장 최근에 해봤던 게 이제 모의 투자 같은 것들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메타버스 공간에서 좀 구현해가지고 아이들이 실제 좀 상황처럼 느껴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협업 gamification을 좀 만들어서 진행을 해봤었어요.
어, 음. 오. 음.
네.
음.
그거 아직도 사이트가 남아있나요?
지금 사이트가 남아는 있어요.
궁금해서.
남아는 있는데 지금 제가 아마 좀 일부는 아마 좀 연동이 안 돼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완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어. 아, 네. 아,
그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물관 돌아다니는 느낌으로 <laughs>
아, 또
예,
한번 네.
그것도 한 땀 한 땀 다.
예, 그거는 이제 제가 만든 이제 뭐라 해야 될까? 메타버스 클래스 중에 일부예요. 예, 일부여가지고 거기에 이제 뭐 모의 투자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형성 평가를 하기 위한 어떤 방탈출 같은 것들도 만들어놨고 이제 뭐 모둠별로 앉아가지고 이제 상황학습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디딤 영상 같은 것도 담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어놨고 뭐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음. 아, 우와. 어.
어쨌든 <laughs> 아이들이 실제로 했었던 뭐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뭐
어,
네네.
네, 네.
뇌구조 그리기 이런 것들을 archiving 해놓기도 하고,
어, 기록이 다 거기 남아있는
어,
예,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거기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좀 공부를 실제로 시험 공부라든지 <laughs>
거.
네네네.
오, 네.
그런 것들을 돌아다니면서 했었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 이제 저 모의 투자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었어요.
아, 죄송한데 그 다른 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몇
어, 그렇군요.
네네.
링크?
개라도 조금 한번 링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제가 그러면 <laughs>
이제 설명만 들으면 잘
아, 이해가 안
네, 아, 예, 그럴 수 있어요.
써보니까.
되니까. 네.
네, 제가 그러면, 나중에 유튜브 올리시잖아요.
음,
그죠?
네네네.
네, 그쵸.
그때 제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달아놓도록 하고.
아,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아, 그럼요. 네.
저 이거 아이들 반응 궁금해요. 모의 투자하고 나서
아이들,
음, 음,
막 되게 또 이렇게 몰입해가지고 막 떡상 가자!
아, 네. 과몰입.
막 이랬을 것 같은데요.
금융 상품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아, 네.
금융 상품에 대한 비교를 좀 목적으로 하는 그런 어떤 교수학습 설계였고요.
음,
거기서 아이들이 이제 뭐 예금, 적금에 대한 얘기도
네.
음,
배우고, 그리고 주식 투자, 펀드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 배우고요.
음,
그거를 이제 아이들한테 시나리오를 계속 연도별로 던져줘요. 연도별로 던져주면은 이제 그 거시 경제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는 어떤 금리라든지 주가라든지 뭐 펀드 수익률 이런 것들을 파악을 시키는 거죠.
아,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보고 아이들이 예측해가지고 그 메타버스 공간에
음,
음,
실제로 이제 뭐 은행이 있기도 하고 뭐 이제 증권사가 있기도 하고 펀드사가 있기도 해서 아이들이 거기에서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를 하겠다고 이제 연동된 구글 폼즈를 탁
음, 어, 네. 네.
음,
제출을 하게 되면은
입력을 하면
네.
자동으로 이제 그 아이들의 자산 상황판이 자동으로 이렇게 탁탁탁 연동돼서 하게 되는 뭐 그런 식으로 좀 고안을 해서 했었거든요.
자산이, 네. 오, 어, 네.
했었을 때 아이들 일단은 상당히 <laughs> 그런 열띤 반응을 보였었고요.
네.
사실은 이제 오르내리는 그런 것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의사결정을 이제 아이들이 이제 협업으로 하는 형태였거든요.
네. 해야 되는. 아, 네.
5인한테 5인이 하나의 쉐어하우스에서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정했어요.
음,
그래서 그 쉐어하우스에서 일정한 자본금을 가지고 너네가 자금 분배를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음,
이제
음.
길드.
<laughs> 어, 어,
길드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길드원 모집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너는 자금 분배 담당, 너는 주식
어, 음,
음,
담당, 너는 뭐 예금, 예적금 담당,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예적금 담당? 네, 오.
음,
했었어요. 제일 개인적으로 좀 재미있었던 포인트가 뭐였냐면은 이제 은행을 제가 한번 파산을 시켰어요. 좀 나쁘죠.
아,
<laughs> 그래서 한번 이제 열심히 예적금 해놨더니 뭐 어떤 금융 쇼크로 인해 가지고 이제 뭐 파산을 했는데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잔고가 빵원이 되니까는 흔한 말로 이제 멘붕이 온 거죠.
어떻게 5천만 원 넘었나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를 지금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도가 지금 메타버스 맵 안에 있다라고 하니까는 문서를 막 찾아서 <laughs> 아이들이 예금자 보호법을 이렇게 찾아봐서 이제 구원을 그 찾은 친구들은 찾아서 제대로 신청한 친구는
그죠. 아, 어, 오, 법을 찾아서, 오, 네.
아,
구원을 받고 그러지 못하는 친구는 이제 구원 못 받는 그래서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관련한 어떤 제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야, <gasps> 오,
음,
몸소 좀 맥락 기억으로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조금 고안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이야.
너무 좋은데요.
네.
네.
IMF 빡 생각나.
네, <laughs> 진짜로 뇌리에 스치는 거죠, 아이들이.
아, 그렇죠.
네.
등골 섬찟한.
네.
네.
이게 실제로 실천하시는 것처럼 지난 몇 년 동안 이제 메타버스 이게 코로나 이후에
그쵸. 되게,
음,
많이 회자가 많이 됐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제 느낌상으로는 약간 예전만, 그러니까 2, 3년 전만 못하다라는 느낌도 드는
네.
약간 좀, 그죠?
게
음,
네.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게 한 땀 한 땀 해야 되잖아. 은근 간의
맞아.
음,
네, 진짜
수공업이라서 그런가?
<laughs>
<laughs> 요즘 에듀테크에 많이 흠뻑 몸담는 분으로서 요즘
가내수공업이죠. 어떻게,
음,
메타버스는 교육에서 이제 현 시점에서 메타버스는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음. 어떤 위치? 네,
음.
한번.
궁금하다.
일단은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품이 너무 많이 드는 직업이긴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워낙 많이 만들어 봤거든요. <laughs> 저는 뭐 100개 넘게 만든 것 같아요.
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나마 뚝딱 하는 거지만 그래 해도 몇 시간 걸려요, 사실은.
아하. 아,
근데 그거 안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뭐 저도 이거 처음 만들 때 한 일주일 걸렸던 것 같아요.
아이고, 그죠.
할 줄 몰라가지고 하나하나 배워야 되니까.
아, 네. 어,
이제 그런데 이제 그렇게까지 해서 문제는 그거예요. 그렇게까지 해서 얻게 되는 어떤 교육적 효과가 그 이상이면 모르겠지만 이제 사람들이 사실 투입 대비 산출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음,
그쵸.
음.
투입은 뭐 일주일 막 내도록 했는데 산출은 뭐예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어, 맞아.
심지어 교직은 월급도 똑같잖아.
어, 어,
<laughs>
슬픈 이야기.
<laughs> 예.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사실은 평가해 보면은 투입 대비 산출이 그렇게 높은 그런 어떤 교수학습 그 method로 평가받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하기는, 네, 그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죠. 맞아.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GG 얘기하실 때도 이제 IT에 대한 접근성이라든지 이해도가 낮으면은 어떻게 하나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도 맞는 말씀인 거예요.
음,
사실은 에듀테크나 뭐 디지털 전환 활용 교육 같은 것들은 대다수의 교사가 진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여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음.
근데 그 메타버스를 활용하는 교육을 본인들이 직접 create 하는 게 그 적정 기술의 형태일까? 진짜 모두가 접근할 수 있는
네, 네.
음,
그렇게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일부 이제 메타버스 활용 교육을 좀 많이 하는 교사들이 그런 템플릿들을 만들어 가지고 템플릿 복제해서 이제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일단은 투입에 대한 얘기는 그렇게 조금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떠나서 이게 진짜 교육적인 효과성이 있을까를 따져보면은 제가 솔직히 나온 사례들을 봤을 때에는 정말 이게?
음. 그래서 복제해서 편집할 수 있도록, 음, 음. 교육적인, 음.
<laughs> 이런 것 갸우뚱하게 되는 사례들, 저 스스로도 제 지난 날들의 어떤 메타버스 활용 수업 사례들을 보면은 이게 애들한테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하. 음. 아,
그런 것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벗어나서 진짜 메타버스 교육이 의미 있게 되려면은 진짜 메타버스 교육이 뭐 어떤 요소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이제 효과성을 가지게끔 하기 위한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몰입감이라고 저는
음,
어, 그쵸. 이게 제일,
생각을 해요. 그 몰입감이 제일 중요하고 메타버스를 얼마나 예쁘고 뭐 삐까번쩍하게 만드느냐가 아니라 진짜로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드는 내러티브가
음,
그쵸.
제대로 구현이 되어 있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그리고 메타버스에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 인터랙션이 많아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 인터랙션도 많아야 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좀 나아가서 얘기를 하면은 메타버스, 교육용 메타버스를 만드는 플랫폼에서도 그런 상호작용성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아, 네.
잽이나 이런
음,
저 잽은 이제 그나마 제일 잘 되고 있어요.
것들 만들고.
그래서 되게 잘 되고
음,
네네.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갈 길은 멀죠.
음.
이제 잽이 보진 않겠죠, 이걸?
아,
결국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툴을 만드는 거고 결국
<laughs> 네.
음.
음.
그걸 활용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쵸. 내용, 내용,
예.
네, 그런 의미에서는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컨텐츠. 네.
네.
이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음,
아이들
아, 그럼요. 네.
음, 음, 음,
교육적인 효과를 분명히 이제 담보할 수 있는 어떤 툴이다.
음,
하지만 이게 아직은 거의 초보 단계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교사 네트워킹을 통해 가지고 계속 심화시키고 서로 이렇게 나누고 하는 과정들이
그쵸. 음,
음.
있으면 충분히 괜찮은 교육용 뭔가
음. 툴?
네.
네.
툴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아직은 미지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그거를
음,
음.
이제 선생님들이 같이 개척을 해 나가 주시면 그래도 밝지 않을까, 앞으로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GG 사이트로 네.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같이 메타버스도 하시고, 네.
아우, 그럼요, 그럼요. 빌드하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것도 충분히 해야겠네요.
네.
네.
아, 좋네요.
네네네.
네. 그러면 선생님, 메타버스 말고도 사실 국제적인 학교 교류랑도 한번 시도를 해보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인도에 있는 학교랑 이제 경제 쪽 관련한 교육 프로젝트를 구상을 하고 계셨다고 들었었는데, 현재 혹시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네네네. 음. 네. 아, 네. 연락이 안 됩니다, 지금.
아, 네.
네, 지금 <laughs> 유튜브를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제 국제교류 교육 쪽에 되게 이렇게 좀 많이 하시는 분께서
네. 네. 오,
음,
인도 학교에서 이제 경제교육을 좀 하는 그런 학교인데, 이제 좀 대한민국의 어떤 학교들이랑 초중고랑 이제 국제교류를 좀 하고 싶어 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같이, 오,
그래서 우리 애들 지금 하고 있는데 싶어가지고 이제 저 애들이랑 해볼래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담당자분한테 전달했는데 너무 좋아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럼, 어, 네.
고등학교라고? 이러면서 고등학교 경제 교육하는 곳이 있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하셨는데 그 뒤로 연락이 안 되고 있는.
네.
연락 좀
네.
연락 좀
주세요. <laughs>
아, 한국어로 말하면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if you're watching this video, <laughs> please contact me by my email. <laughs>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단 생각했던 거는 이제 인도 쪽이랑 이제 대한민국 쪽의 어떤 물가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아, 네. 음, 음.
음,
다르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그런 걸 배우거든요.
아, 네.
음,
환율, 네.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뭐 환율도 배우고 뭐 구매력 평가설까지는 안 가지만은 이제 그런 거 활용해서 인도 쪽 경제 상황, 대한민국 쪽 경제 상황을 좀 비교해보고 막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연락이 안 됩니다.
네. 음, 네. 우와. 네.
네, 하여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연락
연락 좀
네.
부탁드릴게요.
주세요.
네.
네.
그 없는 시간을 또 쥐어짜가지고 책까지 쓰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어떤 책인지.
와.
아, 이 세계시민교육과 관련된 서적인데, 예, 선생님, 우리 영화로 세계시민 만나요 라고 하는 책입니다.
오.
예, 제목이 너무 긴데요. <laughs> 선생님 쉼표라고 네이버에서 검색만 해주셔도 지금은 네, 바로 상단에 뜹니다.
음.
네.
어.
선생님 다음 쉼표까지.
아, 쉼표는 네, 해야 됩니다.
쉼표까지.
네, 쉼표.
네.
네.
그럼 책 소개도 한번 부탁을 드려야 되는 책이 없네요.
네, 책이, 네, 가져왔습니다. 네.
아, 이 책이구나.
아, 네.
<laughs> 네, 이
네네.
아이책이군요.
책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표지 너무 예쁜데?
선생님 쉼표 맞네.
네, 쉼표
선생님 쉼표.
쉼표를, 네.
쉼표 중요합니다.
우리 영화로 세계 시민
네.
아,
만나요. 오, 예쁘다.
네, 맞아요.
네.
네, 이게 이 전국 단위에서 이제 세계시민교육을 하시는 그 선도교사분들이
예쁘다. 네.
네.
이렇게 모여가지고 진짜 만든, 진짜 피땀 눈물 흘려서
네. 네.
네.
만든 그런 책입니다. 네.
언제, 최근 출간이죠?
이게 네, 3월 말에 출간을 했었습니다.
3월 말. 네.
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계 시민 교육에 관심 있으면 거기 정점에 있는 선생님들이 쓰신 책이네요.
그렇죠. 네.
네, <laughs>
간단하게 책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번만.
네.
네, 네.
네.
일단은 말씀드렸던 대로 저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네스코 압세이유라고 하는 그 기관에서 이제 중앙선도교사, 세계시민교육 쪽으로 이제 정말 전문가들이신 그런 중앙선도교사분들 저 포함 12분 이렇게 만든 그런 책이고요.
어.
이 책을 만들게 된 배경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세계시민교육이라고 하는 거를 좀 미디어적으로 엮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럼 영화.
아, 네. 영화.
네, 그래서 이제 그 매개체로 영화라고 하는 걸 좀 선정을 했어요. 사실 우리가 학교에서 솔직히 영화를 많이 아이들이랑 보잖아요.
어.
이제 특히 뭐 애매한 시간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학기 말에 얘들아 영화 보자 이렇게 하는데, 물론 이제 영화들을 이제 많이 선별하시고 할 때 이제 교육적으로 의미 있는 것들을 선별하실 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이 좀 막막하실 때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네. 아니면 학기가 뭔가 한번 쉬는, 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을 세계 시민 교육에 맞춰가지고 좀 제공해 드리보고자, 예, 그래서 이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
네.
예를 들면 어떤 영화 있어요?
네.
그냥 제일 좀 저희가 알만한 영화 중에서.
저희 알만한.
알만한 영화, 원더, 모르시죠?
원더?
원더 알죠?
네.
아, 영화 원더.
<laughs> 원더 알죠?
아, 네네.
네네네네네.
영화 원더 같은 그런 어떤 영화들이 이제 뭐 통합교육이라든지 장애인 이해교육 이런 거 할 때 많이 이제 하고 있잖아요.
아, 네. 아, 네네네. 네네네. 아, 네.
이제 그런 어떤 사례 같은 것들도 예, 들어가 있고, 제가,
음, 음,
바로 사야 되겠다.
네, 네, 사회적 소수자에 관련된 파트랑 제가 그리고 이제 방금 <laughs> 메타버스 얘기를 했지만
오, 네.
아,
메타버스라든지 디지털 혁신 그리고 뭐 웹 3.0 암호화폐 관련된 그런 파트도 제가 하나 썼었고,
음,
아,
오,
그래서 뭐 거기에는 뭐 터미네이터 얘기라든지 뭐 기타 뭐 AI랑 관련된 그런 영화들,
아, 네.
어,
AI 윤리랑 관련된 그런 영화들을 조금 실으면서 제가 좀 다양하게 다뤄봤고, 다른 쌤들도 뭐 되게 어쨌든 다양한 영화들이 있습니다.
아, 네. 어, 음,
선생님들이 들으시면 알 법한 다양한 영화들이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교육적인 세계시민교육과 관련된 그런 콘텐츠로 녹여낼 수 있을지를 진짜 선생님들이 거의 한 1년 반쯤 썼어요.
음, 음.
와,
야, 야, 음, 네.
네, 1년 반쯤 쓰고 검수하고 하면서 만든 책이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여러분.
엄청 많네요, 영화가.
네.
네, 네, 이게 지금
아, 여기
여기
표지에 있는 게,
배경에,
표지에 있어요, 책이 이렇게 쭉.
예, 지금 표지에 있는 게 전부 다 여기 들어가 있는
아,
인터스텔라도
영화.
그 영화 제목이군요.
있고, 승리호도 최근 거도 있고.
네. 네, 맞아요.
아, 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매를 하면은 이제 인세가 사실 나오잖아요.
네네.
어, 네.
그거를 이제 저희가 그냥 세계시민교육 관련 단체 전액 이렇게 기부를 하기로,
아, 정말?
어,
예, 네, 하기로
아,
어, 네.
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 책을 구매하시는 게 어떤 의미 있는 세계시민교육을 하기 위한 어떤 단체에 대한 어떤 기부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아셔가지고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네. 오, 네. 네.
네.
뭔가 이렇게 노하우도 얻어가면서 저희가 또 의미 있는 일까지 같이 할 수 있다니 더
그러니까요.
네.
좋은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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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책까지 쓰시고.
네.
네.
저는 솔직히 앞으로가 또 궁금해요. <laughs> 선생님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물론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 <laughs>
네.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앞으로의 뭐, 목표나 아니면 또 다른 계획 같은 거 한번
네. 네, 네.
음, 음, 음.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랑 다른 것들이 또 있으면 한번
음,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떤 뭐 별반 다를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사실 앞으로의 목표나 기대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 <laughs> 당장 내일도 뭐 할지는 모르겠는 상태여가지고 <laughs> 네, 그래도 이제 뭐 굳이 말씀을 한번 드려보자 하면은 일단 제가 올해부터 이제 좀 관심 가지고 있는 게 같이 성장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런 쥐지경남 얘기를 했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 같이 성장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혼자 성장하고 뭔가 하는 것보다는
음,
음,
제 주변 사람들, 더 나아가서는 더 넓은 권역에 있는 그런
네.
음,
분들께서 이제 교사들이겠죠. 이제 교사뿐만 아니라 뭐 교육자분들께서 그런 영감을 얻으시고 얻을 수 있는 기회도 드리고, 그게 결국은 이제 미래 세대의 우리 아이들한테도까지도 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네.
음,
네.
선순환을 이제 좀 이제 연대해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음,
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 커리어로는 지금 현재 교육공학대학원을 올해부터
음흠.
네.
아, 대학원을.
다니기로 했습니다.
어울린다.
그래서 <laughs> 예, 관련해서 제가 현장에서 하고 있는 그런 교육들이 이제 말 그대로 그냥 현장에서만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진짜 이론적인 나름대로의 정당성이 있는지도 나 스스로 체크해보고 싶은 부분도 있고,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면은 어떻게 좀 채워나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스스로 공부해 나가는, 그래서 더 나아가가지고는 이제 학교 현장이랑 이제 연구자 간의 어떤 가교 역할을 해서 그런 어떤 현장 목소리를 나름대로의 어떤 이론적 정당성이 있게 좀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그런 목표를 나름대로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네.
아, 훌륭하십니다.
아닙니다.
네.
잘 해야지 훌륭한 건데 이거.
아니요.
<laughs> 네.
근데 이 비전을 이렇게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네, 그렇죠.
네.
쉽지 않은 건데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역시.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숨고쌤 박병준 선생님 모시고 한번 인터뷰 진행해 보았는데요. 오늘 소감 말씀 한번 나눠볼게요. 선생님 오늘 어떠셨어요?
네.
네.
아, 일단 제가 여기 촬영하러 오니까 서울이 비가 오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히려 근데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로 이제 비 오는 날이 오히려 촬영하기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위안이 많이 됐고, 진짜 편하게 이렇게 두 선생님께서 너무 잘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던 그런 어떤 고민들을 진짜로 잘 찝어주시는 거예요.
아, 네.
저도 사전 인터뷰를 받아봤잖아요.
네.
아, 네.
받아봤는데, 아, 이 부족한 저를 이렇게 많이 연구를 해주셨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진짜 저도 저 자신의 어떤 활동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였어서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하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꼭 신청하시라, 여기 나오셔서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발구쌤 어떠셨어요?
저는 아까 마지막에 말씀하신 가치 성장, 또 저희 숨고쌤이 바라보고 있는 또 지향점이기도 해서 그게 또 와닿았기
아. 네, 맞습니다.
음.
때문에 여러분 같이 성장합시다.
<laughs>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네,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거 다 우리 모든 교육자들을 위한 다 도움이 되는 거니까 숨고쌤에 꼭 신청해 주세요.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네, 선생님, 다양한, 제가 사실 이제 박병준 선생님 인터뷰를 진행하기 위해서 질문지를 쫙 쓰면서, 아, 이런 쪽으로 고등에서 아이들이 하고 있다면, 초등에서는 어떻게 아이들을 조금 준비시켜서 어떤 역량을 바탕으로 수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도 많이 해봤었는데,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그걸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세계시민교육이라든지 말씀하셨던 모의투자 수업 안에서의 그런 시나리오라든지 그런 걸 좀 같이 좀 끌어와서 초등에서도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배우는 자리였습니다.
음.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좋은 선생님들 모셔서 인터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